안녕하세요, 토리입니다. 오늘은 뷔스티에 한번 떠봤어요. 밑에 이렇게 레이스로 달아줘서 귀엽게 만들어 봤고요. 앞판과 뒷판은 똑같은 방식으로 떠줬고요. 실 색상을 두 가지로 이용해서 떠봤어요. 레이스 색상은 다른 색상으로 떠줬고요. 실은 콘사로 떠봤고요. 바늘은 실보다 더 큰 사이즈로 떠줬고요. 도안도 아이패드로 그려줬고요. 도안을 먼저 그려주고 조금씩 수정해 가면서 떠줘봤어요. 사이즈는 오에서 통통 육십육까지 잘 맞고요. crop top 형식으로 귀엽게 떠봤고요. 블라우스 위에 입으면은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우리 함께 같이 떠봐요. 먼저 사슬을 구십 개를 떠줄게요. 일단 사슬을 구십 개를 뜨고 그 다음에 사슬을 세 개 이렇게 떠서 기둥코를 만들어 준 다음에 뒤로 사슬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 번째 밑에 다섯 번째 사슬에다가 한길긴뜨기를 한 개를 떠줄게요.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사슬 두 개를 건너뛰고 세 번째 사슬에다가 한길긴뜨기를 세 개를 떠줄 거예요. 한 코에다 한길긴뜨기를 세 개, 그리고 사슬 좀 깊숙이 해서 한길긴뜨기를 떠줄게요. 그 다음, 그 다음에 또 밑에 두 코를 건너뛰고 세 번째 코에다가 이번에는 한길긴뜨기 하나, 그리고 사슬 하나, 그리고 밑에 같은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, 이렇게 해서 무늬를 반복을 해줄 거예요. 그 다음에는 밑에 두 코 건너뛰고 한길긴뜨기 세 개, 이렇게 세 개를 떠주고 그 다음에 또 밑에 사슬 두 개 건너뛰고 한길긴뜨기 하나, 그 다음에 사슬 하나, 그 다음에 밑에 같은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, 이렇게 해서 무늬를 계속 반복을 해줄 거예요. 미리 제가 도안을 한번 그려봤는데요. 밑에 보면은 기둥코 사슬 세 개를 떠주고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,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사슬 두 개 건너뛰고 세 번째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세 개, 그 다음에 사슬 두 개 건너뛰고 이렇게 한길긴뜨기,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 이렇게 무늬 만들어 주고요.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해서 쭉 떠줄 거예요. 그래서 첫 번째 단 떠주고 첫 번째 단 맨 끝에 부분에서 만날게요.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단 마지막 한길긴뜨기 두 개로 마무리 해주고요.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단 다 떴고요. 양쪽에 한길긴뜨기 두 개 빼고 무늬들이 스물일곱 개를 만들어주면 돼요. 그 다음 두 번째 단은 사슬 세 개 기둥코 만들어준 다음에 그 다음 코에는 한길긴뜨기 하나, 그 다음 그 다음 이 무늬 위에는요, 한길긴뜨기 가운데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하나, 그 다음에 같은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, 그 다음 이 무늬 가운데 위에는 한길긴뜨기 세 개를 떠주면 돼요. 그러니까 무늬를 엇갈려서 떠주면 돼요. 그 다음 여기 한길긴뜨기 세 개 위에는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 하나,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단도 반복해서 쭉 떠줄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이제 도안을 한번 보면요. 밑에 첫 번째 단 이 무늬 위에는 이런 무늬가, 그 다음 이 무늬 위에는 이 무늬, 그래서 서로 엇갈리게 해서 두 번째 단 떠주고요. 나머지 여섯 번째 단까지 똑같은 방법으로 뜨고 만날게요. 이렇게 해서 여섯 번째 단까지 다 뜨고 왔고요. 이제 겨드랑이 줄이는 부분을 떠줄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일곱 번째 단부터는, 그러니까 열두 번째 단까지는 줄여줄 거예요. 그래서 일곱 번째 단부터 열두 번째 단까지 줄이는 부분 떠볼게요. 일곱 번째 단은 사슬을 세 개 떠주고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, 그 다음 여기 무늬 위에 또 한길 긴뜨기 하나 더 떠서 바늘에 걸려있는 실을 한꺼번에 빼줄게요. 그 다음에는 한길 긴뜨기 두 개 더 떠주고요. 이렇게 해서 일곱 번째 단 겨드랑이 처음 줄이는 부분 떠줬고요. 그 다음 무늬 위에는 한길 긴뜨기, 사슬 하나, 한길 긴뜨기 하나, 이렇게 해서 무늬를 만들어주고 다음 무늬 위에는 한길 긴뜨기 세 개, 이렇게 반복해서 일곱 번째 단 마지막 부분 줄이기 전까지 뜨고 올게요. 이제 일곱 번째 단 마지막은요. 여기 무늬 위에 일단 한길 긴뜨기를 두 개 떠주고 그 다음 한길 긴뜨기 하나 더 떠서 빼주지 말고요. 그 다음 옆에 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 더 뜨고 그 다음에 마지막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 떠서 세 코를 모아 이렇게 빼줄게요. 그래서 일곱 번째 단 여기 세 개 모아 떠줘서 두 코를 줄여주고요. 그 다음에 여덟 번째 단은 사슬 세 개, 편물을 돌려주고 그 다음 여기는 모아 떠준 부분이니까 그 옆에 코에다 한길긴뜨기 하나, 그 다음에 옆에 코에다가 또 한길긴뜨기 하나, 이렇게 해서 세 코를 또 모아 떠줄 거예요. 그 다음에는 이제 무늬 위에다가 반복해서 무늬를 떠주면서 이제 여덟 번째 단 마지막 줄이기 전까지 뜨고 만날게요. 이제 여덟 번째 단 마지막은요, 여기 한길긴뜨기 하나, 둘, 그 다음에 여기는 세 개 모아 떠준 부분 한 개로 해줘서 세 코를 모아 떠줄 거예요. 한길긴뜨기 하나, 그 다음에 두 개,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 부분 세 개 떠서 또 한꺼번에 빼주고 두 코를 줄여주고요. 이제 아홉 번째 단은 사슬 세 개, 그 다음에 편물을 돌려주고 그 다음 밑에 무늬 여기 한길긴뜨기 위에 한길긴뜨기 하나, 그 다음에 옆에 코에도 한길긴뜨기 하나, 이렇게 해서 줄여주고요. 그 다음 마지막 한길긴뜨기 뜬 코 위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 더 떠주고요. 이렇게 해서 아홉 번째 단 줄이기 떠줬고요. 그 다음 무늬 위에는 한길긴뜨기 세 개, 이렇게 해서 또 반복해서 무늬 떠줄 거예요. 이제 마지막 아홉 번째 단 마지막 줄이기 전까지 뜨고 또 만날게요. 이제 아홉 번째 단 마지막 줄이기는요, 여기 한길긴뜨기 세 코 가운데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, 그 다음에 같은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, 아직 빼주지 말고요. 옆에 코에 또 한길긴뜨기 하나, 그 다음 마지막 코에다가 여기 세 코 모아 떠준 마지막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떠서 세 코를 모아서 떠줄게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아홉 번째 단 마지막 다 떴고요. 이제 열 번째 단은 사슬 세 개, 그 다음에 옆에 이렇게 보면은 한길긴뜨기 세 개 모아 떠준 옆에 코에다가 한길긴뜨기, 다시요. 여기 세 코 모아 떠준 옆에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, 그 다음에 밑에 무늬 가운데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 떠서 이렇게 두 코를 줄여주고요. 그 다음에 사슬 하나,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하나, 이렇게 해서 열 번째 단 시작 줄여줬고요. 나머지는 무늬 반복해서 뜨고 열 번째 단 마지막 줄이기 전까지 뜨고 만날게요. 이제 열 번째 단 이제 줄이기 마지막 부분은요. 여기 무늬 가운데다가 한길 긴뜨기 하나, 그 다음에 사슬 하나, 밑에 같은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, 그 다음에 여기 무늬에다가 한길 긴뜨기, 그 다음에 마지막 세 코 모아 떠준 부분에다가 한길 긴뜨기, 이렇게 해서 또 옆에 부분 줄여주고요. 그 다음 열한 번째 단은 사슬 세 개, 그 다음에 편물 돌려주고 여기 무늬 가운데다가 한길 긴뜨기 하나, 그 다음에 옆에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 하나 더 떠서 세 코를 모아 떠주고요. 그리고 반복해서 무늬를 쭉 떠주고요. 열한 번째 단 마지막 줄이는 부분까지 뜨고 올게요. 여기 이제 열한 번째 단 마지막 부분, 여기 무늬에다가 한길 긴뜨기 하나, 그 옆에 가운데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 두 개, 그 다음 옆에 한길 긴뜨기 세 개 모아 떠준 부분에다가 한길 긴뜨기 떠서 이렇게 모아 떠주고요. 그 다음에 열두 번째 단 사슬 세 개 떠서 편물 돌려주고, 이 무늬 옆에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, 그 다음 무늬 가운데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 떠서 세 코를 모아 떠주고요. 그 다음 옆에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 더 떠주고 무늬 가운데다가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 하나 이렇게 해서 무늬를 떠줄 거예요. 그 다음에 열두 번째 단 끝부분 줄이는 부분 전까지 뜨고 올게요. 이제 열두 번째 단 마지막 줄이기는요. 여기다가 한길긴뜨기 하나 떠주고 그 다음 가운데 코에다가 한길긴뜨기, 그 다음 옆에 코에 한길긴뜨기, 마지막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이렇게 해서 줄여주고요. 이렇게 해서 열두 번째 단 마무리를 다 해줬고요. 열세 번째 단부터 열여덟 번째 단까지는 총 여섯 단. 그래서 양옆에는 한길긴뜨기 두 개 떠주고, 그러니까 줄이기 늘리기 없이 그대로 떠줄 거예요. 열여덟 번째 단까지 뜨고 만날게요. 이제 열세 번째 단부터 열여덟 번째 단까지 그대로 뜨고 왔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목둘레 부분을 줄여줄 건데요. 열아홉 번째 단, 그 다음에 스무 번째 단 줄여줄 거고요. 나머지는 그대로 또 쭉 떠줄 거예요. 그래서 열아홉 번째 단 사슬 세 개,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옆에 떠주고, 그 다음에는 무늬 한길긴뜨기 세 개, 그 다음 무늬 위에는 한길긴뜨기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 하나 이렇게 무늬 떠주고요. 그 다음 무늬 위에는 한길긴뜨기 세 개 떠주고, 그 다음 무늬 위에는 한길긴뜨기를 세 개 모아 떠줘서 줄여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목둘레 열아홉 번째 단 줄여줬고요. 그 다음에 스무 번째 단은 사슬 세 개 편물을 돌려주고 그 다음에 옆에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도 한길긴뜨기, 그래서 한길긴뜨기 세 개 모아 떠주고요. 그 다음 코에는 한길긴뜨기 하나, 그 다음 무늬 위에는 한길긴뜨기 세 개 떠주고요. 그 다음 무늬 위에는 한길긴뜨기 사슬 하나, 밑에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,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, 이렇게 해서 스무 번째 단 목둘레 줄이는 건 다 떠줬고요. 그 다음에 스물한 번째 단 사슬 세 개, 그 다음 한길긴뜨기, 그 다음 무늬 위에는 한길긴뜨기 세 개 떠주고요. 그 다음 무늬 위에는 한길긴뜨기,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, 그리고 나머지는 한길긴뜨기 두 개를 떠줄 거예요. 한길긴뜨기 하나, 밑에 세 코 모아 떠준 부분 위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, 이렇게 해서 스물한 번째 단 다 떠줬고요. 이제 앞으로는 스물여섯 번째 단까지 줄이기 없이 그대로 떠줄 거예요. 그래서 스물여섯 번째 단까지 그대로 뜨고 만날게요. 이렇게 해서 오른쪽 목둘레 무늬는 다 떠줬고요. 이제 왼쪽 목둘레 부분 떠줄게요. 그래서 실을 이제 어디로 가져오냐면요. 여기 한길긴뜨기 두 개 빼고 무늬 하나, 둘, 셋, 네 번. 그러니까 하나, 둘, 셋, 네 개. 여기 무늬 위에다가 실을 하나 가져와서요. 그 다음에 사슬을 이걸 실 안쪽으로 좀 해주고 사슬을 세 개, 기둥코를 만들어주고 기둥코 포함 한길긴뜨기 세 개 모아 떠주고 목둘레 부분 열아홉 번째 단 줄여주고요. 그 다음에는 한길긴뜨기 세 개, 그 다음 무늬 위에는 한길긴뜨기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, 그 다음에는 한길긴뜨기 세 개, 그 다음에 마지막은 한길긴뜨기 두 개. 이렇게 해서 왼쪽 목둘레 열아홉 번째 단 떴고요. 스무 번째 단 사슬 세 개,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, 그 다음 무늬에는 한길긴뜨기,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, 그 다음 무늬 위에는 한길긴뜨기 세 개, 그 다음 한길긴뜨기 세 개 모아 떠주고 그 다음 밑에 한길긴뜨기 세 코 모아 떠준 부분 위에 한길긴뜨기 하나, 이렇게 해서 스무 번째 단 다 떴고요. 그 다음에 스물한 번째 단 사슬 세 개 기둥코 만들어주고, 그 다음 옆에 코에 한길긴뜨기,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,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, 그 다음 무늬 위에 한길긴뜨기 세 개, 마지막은 한길긴뜨기 두 개. 이렇게 해서 왼쪽 부분 스물한 번째 단 다 떴고요. 그러면 스물한 번째 단부터 스물여섯 번째 단까지는 그대로, 그러니까 줄이기 없이 그대로 떠주면 돼요. 그러면 왼쪽 부분 스물여섯 번째 단까지 다 뜨고 만날게요.